세상 제일 핫한 제과의 세계를 속속들이 파헤쳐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바로 바로 해결해 드리는 시간, 전지적 제과시점 엠씨 함주입니다. 너무 덥고 너무 찝찝하고 기운 푹 빠지시죠? 그래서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의 건강과 상쾌함을 책임질 건강 간식 드림 카카오와 목캔디를 준비해봤습니다. 담당자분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나와주세요. Come on, come on, come on.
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롯데제과 초코마케팅팀에서 드림카카오와 아몬드 초코볼 담당하고 있는 서나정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캔디 마케팅 팀에서 목캔디 브랜드 담당을 하고 있는 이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롯데제과에서 비욘드 스위트 프로젝트라는 걸 준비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구체적으로 이게 어떤 프로젝트예요?
몸에 좋다, 건강에 좋다 하는 음식들은 좀 쓴 경우가 많잖아요.
맞아.
네, 한마디로 이제 맛있으면서 건강까지 좀 생각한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어떤 신제품을 출시를 했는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목캔디 프로폴리스 플러스라는 제품인데요.
네.
구강항균 작용에 도움된다고 보고된 프로폴리스 추출물이 들어가 있어서 목이 칼칼할 때나 또는 입안에 면역력이 필요할 때 그때 이제 먹으면 가장 좋은 그런 어떤 기능성 목캔디입니다.
오.
무설탕으로 만들어져서 약간 구강 건강에 대한 걱정도 줄이고 허브 진저 맛이기 때문에 좀 더 개운하고 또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요즘같이 이렇게 마스크 쓰고 다니거나 내 입냄새 알죠? 경험 있죠?
어, 알죠, 알죠.
깜짝 놀.
어.
프로폴리스 목캔디 좋은 아이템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이어서 우리 나정님.
드림카카오 오십육 비타민 E라는 제품인데, 기존의 드림카카오 오십육 퍼센트 다크 초콜릿에 안에 보시면 노란색 이렇게 네모가 들어있는데 약간 좀 상큼함이 더해진, 익숙하면서 새로운, 거기에 이제 비타민 E가 들어간 초콜릿입니다.
오. 드림 카카오의 경우는 저희 고등학교 시절 함께한 친구입니다.
<laughs>
그렇게 먹었어요. 구십구 퍼센트짜리 먹고 그랬잖아요.
어. <laughs>
하나 먹어봐도 돼요? 오.
이렇게, 야, 이렇게 해야 되나?
포장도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됐네요.
그럼요. 디자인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오! 향이 상큼한 비타민 향도 나면서 초콜릿 향도 나요. 안에 상큼함이 있는데 부담스러운 느낌이 전혀 아니다.
음.
기존 거보다 조금 더 상큼한 초콜릿 맛? 비타민 음료 그 맛 나요.
약간 그런 맛을 좀 저희가 구현하려고 했습니다.
음, 맛있다. 쪼개 먹어볼게요. 오! 찐이다! 사진이 거짓이 아니었네요.
어, 그럼요.
오, 제대로 꽉 차있네. 상큼하면서도 달콤하니까 그냥 맛있는 간식을 먹는데 건강까지 챙길 수가 있네 하는 느낌이에요. 목캔디를 좀 하나 먹어볼까요? 이 겹겹이 쌓인 이게 매력이잖아요.
알죠? 목캔디 먹고 나서 하면 여기 시원해지는 거. <laughs> 프로폴리스 맛이 나요? 라고는 할 수는 없는 게 내가 뭐 그 맛을 몰라. 허브 진저 목캔디 맛입니다, 여러분들. 아니, 기분 탓인가요? 아, 갑자기 목이 좋아진 것 같은 느낌.
어, 건강기능식품은 아니기 때문에 간식인데 좀 건강까지 챙길 수 있다.
두 분은 실제로 신제품을 개발하면서 굉장히 많이 드셔보셨을 것 같은데 본인의 리얼한 리뷰.
저는 사실 아침마다 목이 굉장히 많이 잠기는 편이거든요. 목캔디 프로폴리스 플러스를 먹고 난 이후부터는 아주 깨끗하고 <laughs>
<laughs> 오바쟁이네.
어, 맞아요.
아. 제품을 개발하시면서 그리고 또 이렇게 홍보를 하시면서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거 없었어요?
오월에 이제 live commerce를 했었거든요.
응. 네네.
비욘드 스위트 제품들 가지고 댓글 중에 어떤 분이 어, 비욘드 스위트 제품들 회사 팀원들한테 선물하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막 이렇게 남겨주셔서 엠씨분들이 뭐 이렇게 좋은 거는 부장님 말고 동료들끼리만 이렇게 먹어라.
네네.
농담식으로 되게 재밌게 얘기를 하셨는데 좀 이따 댓글에 이제 아, 제가 부장입니다 이렇게 달린 거예요.
어, 어.
<laughs> 보는 저도 어?
대박! 아, 어, 아, 대박.
<laughs> 놀라고 엠씨분들이 되게 당황하셔가지고 막 멋진 부장님이시라고.
당황하다, 이거.
<laughs>
어, <laughs> 부장님이 이렇게 팀원들까지 생각하시고 정말 비욘드 스윗이네.
그쵸.
또 다른 에피소드 있을까요?
그 live commerce 때 선물용으로도 좋게끔 패키지로 그렇게 판매를 했었거든요.
응. 응. 오, 그 패키지 진짜 좋다.
좀 네.
그 패키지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드림카카오랑 그리고 목캔디랑 그리고 또 자일리톨 프로폴리스가 또 있어요.
아, 응.
한 분께서 한 오십만 원 가량을 구매를 하셨더라고요.
전지적 제과시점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대결 게임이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늘의 대결은요, 자기 상품을 피알하는 대결이에요. 잘하시는 분에는 저희가 선물을 드리는데 연차 일 일권입니다. 소리 질러! 오! 시작!
목캔디 프로폴리스 플러스는 말을 많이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노래를 많이 부르시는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그리고 개운하고 건강을 책임지는 그런 어떤 기능성 목캔디입니다.
땡! 잘했다!
<laughs> 음.
기승전결이 딱딱 있었고 타겟층까지 딱 분명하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귀에 쏙쏙 들어오는 그런 피알이었어요. 나정님 오늘 두 번째 출연이기 때문에 더욱더 부담이 될 수도 있고 저희가 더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아. 아.
시작!
항산화 작용을 하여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비타민 E가 들어있는 맛있으면서 건강까지 생각한 초콜릿입니다. 어, 너무 짧네요. 다시 한번 해도 되나요?
아, 다시 한번 잠시만 끝! 과연 자기 피알 승자는 누구일지 오십 명의 피디분들이 계세요. 어.
저 뒤에까지 이렇게 계셔가지고.
오, 그래서 지금 실시간 과학적인 방법으로 <laughs> 집계가 되는 동안 제품이 출시가 되고 나서의 인기라든지 관심 이런 전망이 어떻게 될까요?
코로나가 지금 장기화되면서 자기 건강은 자기가 챙기자라는 그런 self medication 트렌드가 확산이 되고 있거든요.
맞아.
비욘드 스위트도 조금 더 많은 사랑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중순 이후부터는 좀 뭐 할인점 또는 일반 슈퍼에서도 쉽게 만나볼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많이 관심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최종 결과 집계가 끝이 났다고 합니다. 대결의 우승자를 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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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혜민 남남제 축하드립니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빠바라바바바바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연차 사용하고 난 후에 꼭 인증샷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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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오, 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한마디.
즐거운 시간이었고 드림카카오와 비욘드스위트 프로젝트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롯데제과 초콜릿 제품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캔디도 많은 기능성 제품들을 좀 기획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사랑해주시고 기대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비욘드 스위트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우리 건강 간식 프로폴리스 목캔디와 드림 카카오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